여러분들은 너무 교만 방자한 데가 있어요. 카톡 그거 가지고 왔나? 지금 뭐 해외방에 들어가면 어떤 사람이 뭐 허경영이가 선거법 그거 뭐 기적이 아니면 빠져나가지 못한다 뭐 이런 게 들어있다고 그래. 그런 거 왜 올리나? 아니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 내잖아. 근데 그 youtube를 보고 있어. 내리는 자가 없어. 관리자가 그 왜 박효석이 안 내리노? 뭐 하는 거야? 나는 웃으면서 강의하지 이렇게 인상 쓰면서 강의하는 걸 원치 않아. 근데 내가 벌써 뭐 어디로 들어간다 하면서 뭐 그 뒤를 뭐 마치 자기들이 뭘 어떻게 할 것처럼 이렇게 설치는 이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신 차려야 돼. 이제는 비난하는 자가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안 돼. 알겠죠? 하늘궁은 종과 조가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오직 신인 한 사람만 지구에 존재하는 거예요. 하늘궁에는 후계자가 있을 수 있나 없나? 일회성입니다. 전 세계라는 말은 앞으로 쓰지 않아. 그 사람들이 그거를 믿고 하늘궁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영성센터를 무시하는 거예요. 이거 전 세계에 포함된 게 아니에요. 해외, 앞으로 전 세계라는 단어를 쓰는 사람은 레벨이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방과 국내인 차별이 없어. 그러나 국내 영성센터와 해외 영성센터는 분리돼야 돼. 알았죠? 해외 분들은 해외 분들이 서로 교류하는 거. 국내는 국내 영성센터. 그 대신에 소통공지방은 모든 우리 지지자와 안티가 한꺼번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데야. 해외도 국내도. 맞아, 맞아. 한국의 영성센터장들을 해외에서 초청. 이거 안 됩니다. 알았죠? 들어간 자는 레벨 전부 없어진다. 소통은 소통방에 와서 해. 해외와 국내가 다. 그래서 해외는 해외 사람들이 정보를 주고받고 교류하고 국내는 국내와 이렇게 이분이 되는 거예요. 전 세계라는 말은 쓸 수가 없어요. 전 세계 영성센터 없어. 한국과 해외가 분리돼 있어. 그러면 그 소통공지방에 해외가 다 들어 소통해. 근데 왜 여러분들이 해외방에 들어가서 그런 걸 봐야 되노? 거기는 우리가 관리를 할 수가 없잖아. 저거 입맛에 맞게 놔둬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면서 뒤에 자꾸 내 흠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소통공지방 앞으로 해외하고 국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당원도 들어가. 정회원도 들어가. 또 무슨 안티도 들어가. 다 들어가요. 알겠죠? 소통하는 데요.
알겠죠? 그러니까 해외하고 그거 들어가면 다 정보 교환이 되죠? 그 대신 여기는 우리가 막을 수가 있고 안티는 제거할 수가 있고 그래. 괜찮아, 안 괜찮아? 해외방은 그게 안 돼. 하나의 티끌 속에 우주가 들어있다. 뭘 우리가 괴로워하냐? 이 티끌이 지능이 얼마라고? 무한대. 100억이라는 건 무한대라는 소리야. 이 티끌 날아다니는 공기 중에 티끌이 지능이 무한대야. 근데 우리는 지능이 100이야. 얼마나 웃겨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옷이 지능이 100배 높아. 우리의 머리카락이나 살이 지능이 높지. 뇌는 지능을 딱 100에서 기껏 해봐야 130 제한해놨어. 왜? 여러분들이 자꾸 애초에 만든 창조자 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도전할까 봐서. 여러분들은 너무 교만 방자한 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자기 아버지도 그냥 말 안 들어. 그러니까 이 스승도 배신하고 막 금방 배신한 거예요. 무슨지 알죠? 카톡 그거 가지고 왔나? 그래. 잘 봐요. 왜 배신하냐? 지금 뭐 해외방에 들어가면 어떤 사람이 뭐 허경영이가 선거법 그거 뭐 기적이 아니면 빠져나가지 못한다 뭐 이런 게 들어있다고 그래. 그런 거 왜 올리나? 아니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 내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감옥을 갈 때는 노래 7개 만들고 들어간 거예요. 아, 맞아요. 내가 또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 하늘경을 만들고 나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 있는 데서는 경을 쓸 수가 없어요. 매일 바빠가지고 전화 받아야 돼요. 그거는 핸드폰 못 가들어가. 앉아있으면 경이 싹 집필이 돼. 하루 종일 말 거는 사람 없어. 하루 종일 오라가는 사람 없어. 독방에 앉아가지고 책을 한 50권을 썼어. 원고 다 갖다 놨잖아. 얼마나 많이 써졌겠어. <laughs> 그렇다고 나는 무슨 취미가 다른 거 없잖아요. 앉아서 글 쓰는 거. 뭐 종이는 주니까. 돈만 주면 갖다 줘. 연필 주니까. 그리고 그냥 앉아서 글만 쓰는 거예요. 여기 앉아서 계속 무슨 여러분들만 만나고 앉아 있어가 과연 이게 되겠나? 이 성경 두께로 페이지는 1000페이지야. 성경하고 두께가 똑같은데 1000페이지인데 거기가 가죽으로 포장이 되면서 굉장히 책이 이뻐요. 그래서 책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강의는 많이 해놨는데 천경을 하늘경을 못 만들었잖아. 맞아요. 그걸 최종적으로 들어앉아서 적어도 1, 2년은 써야 돼. 이게 힘든 거야. 내 고민은 생각 못하고 뭐 돌아갔다 하면 용 빼는 재주가 기적이 아니고는 뭐 안 들어가기 없다. 이런 걱정을 왜 하노? 신인에게 맡겨요. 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해외방에 들어온 사람 그 아무개는 어이 허경영 이거 지금 선거법에 뭐 걸려서 뭐 빼도 박도 못할 거다. 그러면서 뭐 온갖 부정적으로 미래를 보는 거야. 나는 그게 무슨 계획이 있어서 한 거야. 왜? 이걸 빨리 만들어내야 되겠는데 나는 지금 그걸 만들러 갈까? <laughs> 가지 말까? 내가 결정해야 돼. 앞으로 여러분 말이야, 이제 전 세계라는 말은 해외방에 없어요. 해외 하늘궁 영성센터 총본부 본부장이 누구야? 박효수. 전 세계라는 우리나라가 들어가면 안 돼. 이거는 국내 영성센터야. 알았지? 거기는 해외 영성. 전 세계라는 말은 앞으로 쓰지 않아. 그 사람들이 그거를 믿고 하늘궁을 업신여기는 거야. 우리 대한민국의 영성센터를 무시하는 거야. 이거 전 세계에 포함된 게 아니에요. 해외, 앞으로 전 세계라는 단어를 쓰는 사람은 레벨이 없어질 거예요. 이리 나와봐요. 억조경, 해자, 양, 구, 간, 레벨, 일간무 엄청 높죠?
레벨 일간무
간까지 올라가자. 신인님이 이번에
신인님이 이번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감옥에 안 가고는 안 될 거야.
감옥에 안 가면 안 됩니다.
그렇게 했죠? 레벨 0.
레벨 0
레벨 있어요?
없습니다.
이 사람 레벨이 어디까지 가서 일간무. 그렇게 레벨이 높은 사람이야, 우리 사회장님이. 근데 레벨 내 비판하는 말 딱 하니까 레벨이 얼마 올라갔어요?
네. 0임.
제로죠?
네.
내가 하나 백궁에서 벌어주는 거야. 근데 그 youtube를 보고 있어. 내리는 자가 없어. 관리자가 그거 왜 박효숙이 안 내리노? 뭐 하는 거야? 그거 왜 안 내리노? 여러분들에게 부정적인 언어 쓰면은 레벨 내려간다는 소리 했어 안 했어? 그걸 봐도 안 된다고 했어 안 됐어? 앞으로 해외방에 들어가는 자 절대로 레벨로 용서하지 않는다. 해외방은 무슨 방이냐? 소통 공지방이 있어. 그거를 해외 사람 다 들어오고 우리도 다 들어가요. 당원도 다 들어가고 정회원도 다 들어가. 안티 세력도 들어와도 돼. 맞아 안 맞아? 소통 공지방. 그러면 그 소통 공지방에 해외가 다 들어 소통해. 근데 왜 여러분들이 해외방에 들어가서 그런 걸 봐야 되노? 거기는 우리가 관리를 할 수가 없잖아. 저거 입맛에 맞게 놔둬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면서 뒤에 자꾸 내 흠을 보고 있단 말이야. 되겠나?
안 됩니다.
되겠어요?
안 됩니다.
나는 항상 웃는 사람이야. 성질 안 내요. 그죠? 그런 대천사를 무한대 가지고 하늘에서 와서 천군천사를 가지고 와서 놀아주는 이 사람에게 성령을 불부듯이 부어주는 전체 제 모든 죄를 사면해주는 이 사람에게 이거는 못 알아보고 뭐 어째? 못 빠져나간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앞으로 소통 공지방은 새로 만듭니다. 지금 1040명이 있는데 김옥희로 우리 사회장님 그 부인으로 해서 바로 소통 공지방은 바뀝니다. 옛날 거는 서서히 없애고 지금 새로 만들어요. 소통 공지방 앞으로 해외하고 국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당원도 들어가. 정회원도 들어가. 또 무슨 안티도 들어가. 다 들어가요. 알겠죠? 소통하는 데요. 알겠죠? 그러니까 해외하고 그거 들어가면 다 정보 교환이 되죠? 그 대신 여기는 우리가 막을 수가 있고 안티는 제거할 수가 있고 그래. 괜찮아 안 괜찮아? 해외방은 그게 안 돼. 알았죠? 만약에 국내 영성센터장이 앞으로 해외방에 소통방이 아닌 해외방에 굳이 들어간다. 초청도 물론 박효숙이가 안 하겠지만 여기서 해외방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가 있냐? 여기 사진 찍는 사람 있죠?
두 사람 있죠? 이런 사람들은 사진을 보내줄 수가 있어. 들어가서. 그 두 사람 제외하고는 해외방에 출입하지 마. 알겠습니까? 해외방에 회원이 몇 명이다 그러면 우리가 해외가 얼마만큼 발전되어 가는 이걸 알 수 있는데, 국내인이 막 우리 초청됐더라 이게 짬뽕이 되나면 해외가 몇 명이 있는지를 몰라 내가. 맞아 맞아. 해외 연락망으로만 써라 이 말이야. 소통은 국내 소통방에 소통 공지방이라고 있어. 알겠죠? 글로 들어와서 공지나 모든 게 단일화돼야 돼. 알겠죠? 장기적으로는 영성황제방 허성정이가 하고 있죠. 방장. 영성황제방도 장기적으로는 소통공지방으로 들어오겠지. 그죠? 지금은 영성공지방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서서히 단일화해야 돼. 여기 사회자 조성리가 하는 거 일요 질문방은 그대로 있어. 질문할 거 있으면 그거 들어가면 돼. 그럼 내가 여기서 답해야 하네. 일월마다. 그죠? 그러니까 해외방과 국내인 차별이 없어. 그러나 국내 영성센터와 해외 영성센터는 분리돼야 돼. 알았죠? 해외 분들은 해외 분들이 서로 교류하는 거. 국내는 국내 영성센터. 각자 가지고 있겠죠? 각자 자기들 있죠? 그 대신에 소통공지방은 모든 우리 지지자와 안티가 한꺼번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데야. 해외도 국내도. 맞아, 맞아. 그런데 굳이 한국의 영성센터장들을 해외에서 초청, 이거 안 됩니다. 알았죠? 들어간 자는 레벨 전부 없어진다. 오늘 이후에 들어간 자는 레벨이 전부 없어진다. 알겠죠? 소통은 소통방에 와서 해. 해외와 국내가 다. 무슨지 알죠? 그러나 해외방에서 초청한다거나 이런 거는 하지 말아요. 알았죠? 예. 그래서 해외는 해외 사람들이 정보를 주고받고 교류하고 국내는 국내와 이렇게 이분이 되는 거예요. 전 세계라는 말은 쓸 수가 없어요. 전 세계 영성센터 없어. 한국과 해외가 분리돼 있어. 알았죠? 마치 내가 뭐 천경을 쓰러 들어가면 뭐 저거 쪼대로 하려고 하는 것처럼. 무슨지 이해가죠? 내가 신인이잖아. 이미 천사 테스트를 해봤잖아. 안 좋은 게 드러나. 알았죠? 대답이 없어. 알았죠? 여러분들 정신을 놓고 있어. 내가 알았죠 하는데 대답 안 하면 무슨 형벌이 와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공든탑이 무너지는 거 아까 봤잖아. 그죠? 사회자가 뺐다간 말 한마디 하니까 억조경 해자양 구간까지 올라간 레벨이 제로가 돼. 나는 웃으면서 강의하지 이렇게 인상 쓰면서 강의하는 걸 원치 않아. 근데 내가 벌써 뭐 어디로 들어간다 하면서 뭐 그 뒤를 뭐 마치 자기들이 뭘 어떻게 할 것처럼 이렇게 설치는 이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신 차려야 돼. 이제는 비난하는 자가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안 돼. 알겠죠? 국내 사람들은 아까 이야기해 준 데 있죠? 소통공지방이라고 이름이 있어요. 소통공지방, 영성황제방 이런 데 들어가도 되고, 일요일 질문방 조성미가 하는 데 들어가고 그 이외에 다른 방에는 들어가면 안 돼. 해외에 있는 사람은, 해외에 있는 사람들은 해외방. 이제 전 세계란 말을 앞으로 해외방에 붙이면 안 돼. 해외 총본부장. 그러니까 해외, 전 세계 이렇게 붙이는 건 괜찮아. 해외 영성센터 총본부 이렇게 돼야 되지. 전 세계 이런 말을 붙이면 안 돼. 그러려면 한국에 있는 영성센터가 마치 거기 들어간 것처럼 착각할 수가 있어. 알았죠? 그럼 내가 통제가 안 돼. 알겠습니까? 신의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쪽 사람들 말을 듣고 그쪽 사람들 말을 내보고 안 듣는다고 울고 있어. 전화를 해가지고. 그럼 그게 어떻게 된 거예요? 모 위원장이 해외 영성센터 그거 내가 전 세계를 빼겠다니까 우는 거야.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이해가 가죠? 전 세계를 왜 빼는지 알겠죠? 한국 영성센터는 한국 사람과 해외 사람들이 소통 공지방에 돌아서 얼마나 대화할 수 있는데, 한국에 있는 위원장들을 해외방에서 초청하는 건 금지야. 왜? 서로 여기 일 열심히 하고 5천만 명을 우리는 전부 축복을 앞으로 줘야 돼, 안 줘야 돼? 여기는 굉장히 바빠. 해외방은 해외만 열심히 하고 그 사람들이 우리하고 소통하고 싶으면 소통 공지방에 들어오면 돼. 내가 아이고 전 세계를 빼야 된다고 하니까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울어. 그게 뭐야? 신인 말은 안 듣겠다는 거야. 해외방 말만 듣겠다는 거야. 내가 놀래겠어, 안 놀래겠어? 내가 와 있는데 또 다른 사람이 내 행세를 하면 되나 안 되나?
2인자는 없어요. 알겠죠? 여러분들은 그냥 영성센터 해외 총본부장, 뭐 국내 본부장 이런 식이지, 허경영의 아까 말한 조가 또 나오면 되나? 왕족은 이렇게 종과 조로 논하지지만 하늘궁은 종과 조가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오직 신인 한 사람만 지구에 존재하는 거예요. 알겠죠? 하늘궁에는 후계자가 있을 수 있나 없나? 일회성입니다. 내가 362년 88일 있다가 가면 끝이야. 알겠어요? 여러분들이 내 얼굴을 보고 내가 이런 걸 당부할 때는 내가 좀 눈빛이 좀 이상해. 그래서 좀 이해를 해요. 나는 원래 쌩글쌩글 웃는 사람이야. <laughs> 알았죠? 명심해야 됩니다. 어? 오케이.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천사에게 묻지 않고 일을 하는 사람. 어떤 종교단체도 천사를 넣었다 뺐다 하는 지도자가 없다는 거. 어떤 종교단체도 축복을 넣은 걸 확인시켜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 바로 아무리 나쁜 이름을 가지고 있어도 축복을 줘버리면, 은총을 줘버리면, 성령을 줘버리면 그 자리에서 그 모든 집안 풍수고 이름이고 뭐고 다 A급으로 초명당짜리로 바뀌는 거. 그런 자는 지구상에 흉내를 낼 사람도 없다는 걸 알아놔요. 알았죠? 세상에 내같이 우유가 안 섞던 뭐가 안 섞던 내 같은 증거가 많이 있는 사람이 있나? 우리 천경 하늘경이 나오면은 거기에는 수많은 영상이 붙어 있겠죠? 거기에는 오만 기적이 다른 종교에서는 볼 수 없는 게 있어. 그렇잖아. 그런 사람을 보고도 부정적인 언어를 쓰나? 지금 이분이 부정적인 언어를 썼지. 레벨이 어떻게 됐노? 내 욕한 건 아니야. 들어가면 못 나올 거야, 이런 말. 이 부정적인 언어가 신인과 관계됐을 때는 뭐가 돼? 획재. 획재어천. 하늘에 죄를 지으면은 아무리 작은 거라도 그거는 무시무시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소, 기도할 도, 맞죠? 무소도야. 하늘에 죄를 지면은 기도할 곳이 없다. 획지어천은 무소도해라. 인간에게 죄를 지면은 레벨이 안 달아나요. 알았지? 신인을 관계해가지고 이걸 유언비어를 퍼뜨린다.
내가 하늘경을 쓰러 모세가 십계명 받으러 호렙산에 올라갔지. 올라가서 40일 걸렸지. 그 사이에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제사 지내는 사람이 유대인들이야. 아, 맞아, 맞아. 아, 내가 천경을 쓰러 하늘경을 쓰러 나는 누구한테 받질 않아. 내가 준 자야. 맞아, 맞아. 그럼 내가 가서 내가 그동안 강의한 걸 정리해서 천경을 쓰러 가면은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다 도망가나? 그게 여러분들 해로운가? 아니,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받으러 올라갔으면 그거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이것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뭐 했어? 그 올라간 사이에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띵땅거리고 그런 사람이 되겠나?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예의가 아니야. 내가 가도 내가 원하는 것이요. 이 지구가 뒤집어져도 내가 원하는 것이요. 이 지구가 잘 돼도 내 탓이야. 못 돼도 내 탓이야. 이 자체가 한 개의 먼지 속에, 하나의 먼지 속에 뭐가 있다는 소리야? 동서남북 상하가 다 들어있다는 거잖아. 가운데 중자죠? 그러니까 중에 뭐가 이 티끌 하나에도 이 작은 작은 미진, 이 미진은 아주 작은 티끌이야. 그죠? 티끌 중에 아주 제일 작은 게 미진이야. 미진. 이 미진이라는 작은 티끌 안에 우주가 들어있다 이 소리야. 우주가 그것이 지능이 무한대야. 미진에 우주가 들어있다. 함시 작은 미세먼지 안에 우주가 들어있는데 우주는 좌우에 끝이 없죠. 상하도 끝이 없죠. 거기에 비교해서 지구를 볼 때는 미진이야. 작은 미세먼지야. 그 지구가 바로 그 미진이야. 그러면 성질 날 때 참을 수 있어 없어? 불안 공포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여러분이 억울해 봐야 여러분은 이것만 안 하면 하늘에만 죄 안 지면 허경이한테만 죄 안 지면 축복받아가 다 없어졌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고민이 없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전부 천국행이야. 백봉천국 보장돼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괴로워할 이유가 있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괜히 불안해할 일이 있나? 아니, 신인이 어디를 가든 말든 신인이 조용히 시간 내서 뭘 쓸 수도 있지. 그 나는 전혀 걱정을 안 해. 그런데 사람을 변호사를 시키는 건 왜 그러냐? 절차를 밟아줘야 되잖아, 그들이. 내가 일일이 다니면서 뭐 절차를 밟나? 그래도 절차를 밟아가 글 쓰러 가야지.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글을 쓸까 말까 생각 중이야.